안녕하십니까, 용월아재입니다. 이파리 넙더그리한 이런 식물들 추위에 약하잖아요. 저희 집에는 사막의 장미가 요게 아프리카 식물인데요. 요게 추위를 제일 잘 타는 영순위라 저는 제일 먼저 바깥에서 드리고요. 그 다음에 요 넓은 열대 식물들 그 다음에 1순위로 드리는데요. 이거는 몬스테라고요. 몬스테라 올봄에 한 촉 샀는데 포트 조그만한 거 요거 샀습니다. 근데 이렇게 많이 컸거든요. 바깥에 반 그늘에서 키웠습니다. 맥주를 뿌려서 잎이 반짝반짝하죠. 요게 이제 1순위로 들어온 겁니다. 1순위로 들어온 거고, 이거는 스킨답서스인데요. 작년에 그늘에 키웠다가 밖에 안으로 들이니까 별로 상태가 안 좋더라고요. 그래서 올봄에 일찌감치 이렇게 실내로 아예 자리를 잡았거든요. 자리를 잡았는데 1년 만에 이렇게 또 많이 컸습니다. 이렇게 지금 지구를 한 바퀴 돌듯이 요 거실을 한 바퀴 돌릴 건데요. 벌써 한 군데는 완전히 끝까지 갔습니다. 이게 아예 그늘에서도 잘 살기 때문에 이제 바깥으로 안 옮길 거예요. 올리는 것도 있고 이렇게 늘어지는 것도 있고, 특히 스킨답서스는 요 무늬가 들어간 게 조금 키우기가 힘들어요. 일반 이런 파란 무늬보다. 요거는 전부 다 무늬가 있는 종이고요. 그 다음에 요 산세베리아가 또 추위에 약해요. 원래 길가에 버려진 놈 주워온 거거든요. 그래서 제가 그냥 버리려니 아깝고 해서 물에다가 꽂았는데요. 이렇게 흰 뿌리가 많이 나와요 지금. 이게 식물들 수경재배 할 때는 물을 가득 담으면 안 되거든요. 이 뿌리 있는 부분에만 살짝 담궈주면은 흰 뿌리, 새 뿌리가 잘 나온답니다. 그리고 식물은 아니라도 요 호박도 추위를 엄청 타거든요. 그래서 이 따뜻한 거실에 갖다 놨습니다. 또 거실이나 햇빛 없는 이렇게 방에서 키워도 되는 식물들이 있습니다. 요거는 사람들이 참말로 헷갈리는데요. 이거를 스킨답서스라 그러고, 아까 저 앞에 있는 거를 스파트필름이라고 하고 막 이런 사람이 있어요. 저도 순간 좀 많이 헷갈리는데요. 요게 <laughs> 스파티필름이라고 합니다. 잎이 반질반질해서 필름 같거든요. 이것도 1년 내내 요 자리에 있습니다. 이 꽃이 피면은 꽃포가 처음엔 하얗게 되거든요. 이렇게 그냥 놔두면 나중에는 잎색하고 똑같은 푸른색이 나고요. 요게 안에 요 씨방이 있는데요. 씨앗은 파종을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요게 좌우지간 꽃가루가 엄청 떨어져요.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요 꽃 피면 요 안에 요 씨앗 씨방 요거만 이렇게 따주면 되는데요. 손으로 따면 안 되고요. 요게 독성이 있어요. 칼이나 가위로 따주시면 되겠고요. 요것도 맥주를 뿌렸더니 잎이 반질반질합니다. 이런 것들이 열대지방 식물은 추위를 엄청 타거든요. 요게 행운목인데요. 일반 행운목하고 틀리죠? 여기 이름이 좀 긴데요. 보통 그냥 맛상게아나 맛상게아나라고 하는데 드라세나 속에도 종류가 엄청 많거든요. 이게 학명이 드라세나 프라그란스 맛상게아나입니다. 이름이 긴 식물들도 아주 많은데요. 그래서 어려운 학명이라 대부분 학명은 안 부르고 유통명이나 그냥 국명이나 이런 학명이라도 줄여서 많이 쓰는 것 같아요. 저희 집에 있는 식물들 중에서 추위 많이 타는 두 번째 식물 1순위를 소개해 드렸습니다. 옥상에 있는 것들은 아직도 많이 안 들어오고 있거든요. 옥상의 것들은 영상 한 1도 2도 돼야 아마 실내로 아니면 복도로 입성하지 싶습니다. 오늘도 용월아재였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